여러분 안녕하세요. 행복책방 큐티 읽어드립니다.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7월 29일 목요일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본문 이사야 50장 4절부터 51장 8절까지인데요. 우리 본문이 길기 때문에 50장 4절부터 11절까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학자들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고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귀를 깨우치사 학자들 같이 알아듣게 하시도다. 주 여호와께서 나의 귀를 여셨으므로 내가 거역하지도 아니하며 뒤로 물러가지도 아니하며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기며 나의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나의 뺨을 맡기며 모욕과 침뱉음을 당하고도 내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심으로 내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내 얼굴을 부싯돌같이 굳게 하였으므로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줄을 아노라. 나를 의롭게 하시는 이가 가까이 계시니 나와 다툴 자가 누구냐? 나와 함께 설지어다. 나의 대적이 누구냐? 내게 가까이 나올지어다. 보라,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시리니 나를 정죄할 자 누구냐? 보라, 그들은 다 옷과 같이 헤어지며 좀이 그들을 먹으리라. 너희 중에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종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자가 누구냐? 흑암 중에 행하여 빛이 없는 자라도 여호와의 이름을 의리하며 자기 하나님께 의지할지어다. 보라, 불을 피우고 횃불을 둘러 띈 자여, 너희가 다 너희의 불꽃 가운데로 걸어가며 너희가 피운 횃불 가운데로 걸어갈지어다. 너희가 내 손으로 얻을 것이 이것이라. 너희가 고통이 있는 곳에 누우리라. 아멘. 여러분, 우리 인생은 이 무엇을 듣고 보느냐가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누가 제 욕을 이렇게 하고 다녀요. 그러면 여러분, 그 욕하는 걸 제가 못 들으면 저는 기분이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이걸 듣기 시작하면 하루 종일 밥맛이 없죠. 반대도 똑같습니다, 여러분. 누군가가 제 칭찬을 하면, 여러분에게 적용하자면 여러분의 칭찬을 하고 다니는 걸 여러분의 귀에 들리기 시작하면 하루가 너무 행복해지고 뭔가 힘이 나고 우리의 살 수 있는 이 동력이 생긴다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일단 귀에 들려야 좋은 소식, 나쁜 소식들이 되는 거죠.
복음도 여러분 영어로 good news잖아요. 좋은 소식이 들리면 우리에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4절 말씀은 매우 유명한 구절인데요. 주 여호와께서 학자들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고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귀를 깨우치사 학자들 같이 알아듣게 하시도다. 아멘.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 이사야에게 이 학자들의 혀를 특별히 이사야에게 주셔서 곤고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을 알게 하셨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것도 심지어 오늘 이 4절에는 아침마다 깨우치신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 아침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특별히 들리는 은혜가 임하여서 학자들의 혀도 저와 여러분에게 똑같이 이사야처럼 임하는 이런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런데 여러분 5절에 보시면 이 이사야의 멋진 신앙적 태도가 나오는데요. 내가 거역하지도 아니하고 뒤로 물러가지도 아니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언제요? 5절 앞에 보시면 주 여호와께서 나의 귀를 여셨으므로, 즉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처럼요. 즉 여호와의 음성, 하나님의 말씀이 귀에 들리기 시작하면 당당히 말씀대로 살고 싶은 결단이 생긴다라는 것입니다. 반대로 뭔가 여러분이 결단도 못하고 답답하고 살고 싶은 마음의 결단, 뭔가 마음의 이 두려움들이 여러분 계속 지속된다라면 그것은 이 하나님의 말씀, 이 그리스도의 말씀이, 음성이 저와 여러분에게 들리지 않고 있다라고 생각해 보셔도 무방합니다. 6절도 보세요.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기며 나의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나의 뺨을 맡기며 모욕과 침뱉음을 당하고도 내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겠다라고 담대히 말하고 있어요. 즉 여러분 모욕도 수치도 두려움도 이기게 하는 거가 뭐라고 여러분? 하나님 말씀, 음성, 그게 우리의 귀에 들리기만 하면 여러분 이겨낼 수 있다라고 오늘 이사야는 분명하게 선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8절도 마찬가지죠. 나와 다툴 자가 누구냐? 나와 함께 설지어다. 나의 대적이 누구냐? 내게 가까이 나올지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도 사실 이 갈등, 다툼 두렵습니다. 사실 여러분 갈등과 다툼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지만 이 갈등과 다툼이 온다고 해도 하나님의 말씀만 내게 들리기 시작하면 나는 두려워하지 않겠다. 나한테 가까이 와라. 여러분 들어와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바나 초원에서 사자가, 동물의 왕 사자가 모든 동물들 앞에서 당당히 서 있는 것처럼 여호와의 말씀이 우리 귀에 들리기 시작하면, 전능자의 음성을 듣기만 한다면 우리는 담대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면서요, 51장 1절도 보시면 의를 따르며 여호와를 찾아 구하는 너희는 내게 들을지어다. 여러분, 들을지어다. 2절도요. 너의 조상 아브라함과 너희를 낳은 사라를 생각하여 보라. 아브라함이 혼자 있을 때에 내가 그를 부르고 그에게 복을 주어 창성하게 하였다. 좋을 때가 아니었죠. 우상을 섬기고 있을 때, 아기가 없을 때, 인생이 허무하여 혼자 있을 때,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3절도 너무 감동됩니다. 아브라함이 혼자 있을 때에 내가 그를 부르고 그에게 복을 주어 창성하게 하였다. 듣기만 하면 이 3절에 나오는 것처럼 나 여호와가 시온의 모든 황폐한 곳을 위로하여 그 사막을 에덴같이 그 광야를 여호와의 동산 같게 하였나니 그 가운데 여러분 보세요. 기뻐함과 즐거워함과 감사함과 창화하는 소리가 있으리라. 아멘. 여러분 언제요? 들을 때요. 하나님의 음성만 들리기만 하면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큐티가 중요한 거예요. 매일 아침 이것을 가지고 살아가는 게 중요한 겁니다. 늘 우리 예전에 섬겼던 교회 집사님 몇 분은 이 댓글로 아멘 아멘 이렇게 달아주시는 분도 많은데요. 여러분 그렇게만 하면 우리의 인생이 새로워진다. 살 소망이 생긴다. 당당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음성이 저 여러분의 귀에 들려 당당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들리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힘들고 어려운 이 시간들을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전능자의 음성을 가지고 승리할 수 있는, 기뻐할 수 있는, 즐거워할 수 있는, 기도 응답을 받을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